이고 이제 이천구 년 사고가 나서 십오 년째 됐습니다. 지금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더욱더 실력 갈고 닦아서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그런 아들이 되고 싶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를 살려주시고 이렇게 어엿한 한 성인으로 자랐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열두 살 죽음의 문턱 앞에 섰던 소년이 어느덧 스물일곱의 창창한 미래를 밝히는 청년이 됐습니다. 치료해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맡겨진 사명에 열심을 다하고 있는 여해동 형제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こんばんは、ヘドン兄弟です。牧師先生のお祈りで生き返って、今はにじゅうろくさいになりました。今は大学院に在学しておりますし、いろいろな講演と万民ラジオで栄光を捧げております。父なる神様の御恵みに感謝いたします。ハレルヤ。
청년에서는 기관장과 예능위 봉사, 만민라디오 작가로, 사회에서는 한국외국어대 일어교육학 대학원생 등 다방면에서 반짝반짝 빛을 내고 있는 여해동 형제. 그가 이렇게 충성하며 주님을 사랑하게 된 것은 십오 년 전 한 사건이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이천구 년 시월 칠일 오후 여섯 시 오십구 분에 그 종가대박집 건너편 신호등에서 그 우체국 쪽 오리온 공장 있는 곳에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 그 육상 선수들 도움닫기 할 때 다리 올리고 땅에 손 짚고 그 자세 있잖아요. 그거를 딱 하고 완전 준비를 했는데 신호등 빨간불이 먼저 바뀌고 튀어나가는데 왼쪽 골반이 갑자기 너무 아픈 거예요. 해가지고 이 꽉 물고 막 하다가 눈을 딱 떴는데 그때 육교가 있고 그 옆에 효성 아파트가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우와 신기하 하다가 그때 딱 막았을 때 시야가 완전 화이트아웃처럼 싹 새하얘졌다가 퐁 하고 뛰어올라서 반동으로 올릴 때 그때 시야가 다시 돌았어요. 막 비볐어요. 막 너무 아파하면서. 그러고 손을 봤는데 그 예전에 머리 깨졌을 때랑 나오는 피양이 <laughs> 너무 다른 거예요. 그냥 여기 전체가 완전 피로 그냥 완전 새빨갛게 물들어가지고 와 뭐야 해가지고 세 발짝을 걷다가 근데 너무 갑자기 훅 졸리기도 하고 어지럽기도 하고 그게 동시에 오니까 아 모르겠어요. 그냥 누웠어요. 바닥을 보면서 누워가지고 네, 그게 마지막 기억이에요. 그때 아마 십팔 미터인가 날았던 걸로 알아요. 찍혔던 그 친 부분이랑 그 닿았던 부분이랑 해가지고 거리를 재보니까 십팔 미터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처음에 믿기지를 않았어요. 사실 그 사고 났다고 하더라도 그냥 뭐 좀 다리가 좀 다쳤다든지 아니면 발등에 바퀴가 지나든지 그 정도로만 생각했고 저렇게 크게 많이 다친다고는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 보니까 딱 누가 쓸어 이제 피, 피투성이 돼갖고 있는데 걔가 이제 어떨 때는 꿈지락꿈지락 거리면서 어떨 때는 가만히 게 정신을 잃어갖고, 아, 쟤가 해동이구나. 해동이 왜 저기 있냐.
상태는 너무나 심각했습니다. 내가 아들 대신 아팠을 수만 있다면 아들의 목숨이 총각으로 다투는 위급한 상황 속에서도 전 아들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의사이기 때문에 그 담당 의사가 얘는 죽을까, 죽을, 죽을 것 같다. 이제 좀 준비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할 때 제가 왜 의사가 그런 얘기를 하는지 제가 명확하게 알겠더라고요. 바로 죽음이 앞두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여해동 형제가 겪었던 사고는 다발성 두개골 골절 및 두개내 출혈로 심각한 후유증을 유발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목자의 기도로 제가 매주 받았거든요. 그 목자의 기도로 지킴받고 이제 가장 놀라운 거는 후유증 없이 그렇게 치료받았다는 거예요. 지금 저 정도 이제 손상이라면은 후유증이 굉장히 남을 건데 후유증이 전혀 없어요.
여해동 형제의 치유 사례는 많은 이들에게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아, 예상 못했습니다. 전혀 예상 못했고 저는 죽는다 생각했지. 사실 이제 그 애가 그 담당 의사 선생님이 이제 적혈구 그 수치가 아무리 수혈해도 떨어지고 그 죽는다 그렇게 했을 때 저도 이제 제가 또 의사 직분이 있다는 보니까 알잖아요. 애 죽는다. 저도 그렇게 마음이 확 오더라고요. 그 오갖고 애 사망했다. 그렇게 저도 이제 마음에 확 왔고, 그래서 이제 부모님께 연락을 했었고, 예, 마지막에 보라고. 그런데 이제 그때 저는 마음은 그래도 아버지를 믿으니까 평, 그 평안했었고, 그, 그래갖고 이제 처음에 이제 회복되고 나왔을 때 이제 간질약을 주더라고요. 간질약을 주고요. 계속 그 평생 먹어야 된다고 그래 하더라고요. 그 이후에 한 번도 간질 없이, 간질 증상 없이 그냥 깨끗하게 그냥 나가는 거죠. 그, 그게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애가 한 일주일 만에 그 의식이 좀 들었었거든요. 들었는데 신기하게 그러니까 그 들었을 때 이제 보니까 눈을 딱 뜨는데 한쪽 눈이 위쪽으로 고, 고정, 한쪽으로 고정돼 있고 또 다른 눈은 따로 움직여요. 그거 그래갖고 그것 때문에 이제 또 목자께 이제 기도받고 그래갖고 다시 이제 그 애 보러 가면은 아니 거기 또 회복돼요. 그 수막염이 또 발생했대요. 수막염 발생하고 또 다음에 목자에 그 기도받고 또 그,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가면 아 수막염 또 치료됐대요. 조금 악화되려 하다가 정상되고 악화되려 하다가 정상되고 그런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애가 정상으로 완전히 그렇게 이제 되는 거죠.
십오 년이 지난 지금 해동 형제는 새롭게 다시 주어진 생명으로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는데요.
기관장, 봉사부, 난민라디오 작가 하고 있고요. 예능위원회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칠월 달에 찬양제 있었고, 그리고 팔월 달에 또 대학원 합격 소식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사고가 났으니까 군대가 면제가 됐어요. 이 년 동안 군대를 가는 시간에 일본을 한번 갔다 오는 게 어떻겠냐 주변에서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부모님들이 많이 힘써주셔서 감사하게도 일본 동경 쪽으로 다녀올 수가 있었는데, 들어가니까 일단 반 수업을 듣는데 절반은 한국인이에요. 그리고 다른 절반은 뭐 유럽, 미국, 아프리카 뭐 다양하게 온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학교가 아홉 시부터 열두 시 반까지예요. 그때는 어학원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수업 끝나고 이제 외국인 친구들이랑, 외국인 친구들이랑은 대화할 수단이 일본어밖에 없으니까 일본어로만 대화를 많이 하려고 했죠. 일부러 한국인 친구들이랑은 안 다녔어요. 그래서 학교 끝나고 점심 먹고 집에 와서 다섯 시까지 복습하고 그 다음에 저녁 먹고 잘 때까지 또 공부하고 그렇게, 그렇게 매일을 살았어요. 이제 주변 장로님들 중 한 분께서 효동이 너 대학원 한번 가보는 게 어떻겠냐, 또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을 거다 라고 조언을 해주셔서 네 알겠어요 하고 그냥 그때는 받아들였죠. 그래서 이제 건국대랑 한국외대 두 개를 지원을 하게 됐는데 체양제를 딱 하고 이십팔 일 날 수련회를 저희가 바로 갔잖아요. 수련회도 이제 막 바빴죠. 여러 가지 수련회 막 정신없이 막 하고 다 끝나고 돌아와서 보니까 문자가 있는 거예요. 둘 다 합격이 됐습니다.
힘으로 걸어온 줄 알았네.
칠월 말에 만민찬양제가 있었는데 그때 출전해서 감사하게도 금상과 인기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온 것도
상 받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올라가서 아버지께 찬양 드린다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어요. 정말 상 기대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아버지께 영광 돌려야지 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했어요.
험한 길에서
얘가 찬양을 하는데 천사들이 팅커벨 있잖아.
때론
이렇게 별처럼 하얀 하얀 천사가 팅커벨처럼 이게 뭐야 요술봉처럼 이렇게 해동이 주위를 이제 별빛이 하얀 별빛이 쭈르륵 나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그래서 행복하게 살아본다.
때론 험한 길에서 폭풍우를 만나고 때론 가시밭길에서 고난을 당하나 주님 동행하시니 나는 두려움 없네. 주님 나와 동행하심이라. 그 나라 갈 때까지 나를 붙드시네. 주님 나와 동행하심이라. 주님 나와 동행하심이라.
창립 사십이 주년 공연 연습에 한창인 여해동 형제. 여러 사명을 맡으며 벅찰 법도 하지만 도리어 자신의 시간을 귀한 곳에 쓸 수 있음에 감사하다고 고백하는데요.
좀 제 개인적인 시간이 많이 줄더라고요. 그런 거 시간 줄이고 이런 거 하면서 내 탤런트 개발해 나가는 게 낫지, 뭐 헐 낫지 않은가? 라는 생각에 다방면인 사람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지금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더욱더 실력 갈고 닦아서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그런 아들이 되고 싶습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내 삶에 기적을 행하신 아버지 하나님. 여기까지 걸어온 것도 주의 인도하심이기에 더한 감사가 넘치는데요. 다시 주어진 새 생명으로 오늘 한 발자국 더 빛나는 미래를 향한 힘찬 도약을 시작합니다.